축농증 하면 사실 빼놓을 수 없는 게 항생제잖아요.
네.
뭐 항생제를 안 쓰면 축농증이 낫기가 좀 힘들다 이런 얘기도 하는데요. 이 항생제가 꼭 필요한가요?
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어, 이게 이제 어, 급성 축농증, 만성 축농증이 있죠. 이제 급성 축농증인 경우에 어, 그 중에서도 바이러스성 축농증이 아닌 세균성 축농증일 때만 항생제가 필요한 거고요.
네.
그 다음에 어, 또 하나는 만성 축농증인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항생제를 쓰지 않는데 만성 축농증의 급성 악화가 있습니다.
음.
그러니까 원래 내가 누런코가 좀 나오고 있었는데 갑자기 더 많이 나오는 경우가 있겠죠. 이럴 때 이제 항생제가 꼭 필요한 거죠.
음.
어, 그러니까 어, 또 급성 축농증에서는 어떤 경우가 또 세균성을 의심할 수 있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십 일 이상 어, 누런코가 나오면서 안면통이나 두통이 심하게 있다. 이런 것들이 있다면 세균성 축농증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.